정말 고민 끝에 두 명 생각했는데요. 페인스톰 대표님 준희쌤인데 정말 제가 다른 박스에서 운동하고 왔는데 그 저의 신체 능력이라든지 스킬이라든지 이런 거를 단기간에 파악하시고 그 seeing이나 이런 거를 항상 지켜보시면서 수업 끝나고 cueing 주시고 그다음에 코칭을 끝나고도 해주시고 약간 그런 다년간의 경험이 정말 뭐지 저도 단기간에 느꼈던 한 분이시고 그다음에 한 분은 이제 박영희 코치님인데요. 그 사실 크로스핏 실력이 성장했을 때는 그분의 수업을 듣진 않았지만 이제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라톤이나 뭐 하이록스나 그다음에 뭐 역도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핏 외적으로 저에게 약간 챌린지를 걸어주시고 그다음에 푸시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이런 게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두 분이 저의 베스트 코치입니다.
하이록스가 지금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리고 인기 많잖아요. 왜라고 생각하세요?
워낙 CrossFitter들이 새로운 거에 도전하고 그다음에 뭐 경쟁, 그다음에 기록 이런 거에 상당히 뭐 도파민 느끼는 사람들이니까 하이록스도 그런 같은 길로 봐서 그냥 가볍게 도전하는 거 아닐까요? 그래서 네. <laughs>
Nice.